안녕하세요 여러분, 배세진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꼭 끝까지 봐주셨으면 합니다. 제가 삼십 년 넘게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들이 있어요. 바로 선생님, 그때 병원에 왔어야 했는데 이 말을 들을 때입니다. 심근경색으로 쓰러지신 분들 회복하신 후에 하나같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한 달 전부터 몸이 이상했다고. 근데 그냥 나이 탓인 줄 알았다고. 여러분, 매년 우리나라에서 심근경색으로 돌아가시는 분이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수만 명입니다. 그런데 이분들 중 상당수는 살릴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심근경색은 갑자기 오는 게 아니거든요. 한 달 전부터, 어떤 분들은 두 달 전부터 우리 몸이 신호를 보냅니다. 문제는 그 신호를 무시한다는 거예요. 오늘 제가 그 신호 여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제가 가장 많이 놓치는 증상 하나를 알려드릴 건데요. 이거 하나만 알아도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 증상마다 제가 실제로 만났던 환자분들 이야기도 함께 들려드릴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신호입니다. 바로 설명할 수 없는 피로감이에요. 여러분, 요즘 유난히 피곤하지 않으세요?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들고 예전에는 아무렇지도 않게 했던 일들이 이제는 너무 힘들게 느껴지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나이가 드니까 그렇지 뭐. 원래 환갑 넘으면 다 이런 거 아니야? 아닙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 체력이 떨어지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피로감은 다릅니다. 이건 쉬어도 회복이 안 되는 피로예요. 밤에 충분히 잤는데도 아침에 눈이 안 떠져요. 소파에 앉으면 바로 꾸벅꾸벅 졸게 되고 예전에는 손주들이랑 놀아줄 수 있었는데 이제는 삼십 분도 못 버티겠어요. 이런 피로감이요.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심장이 피를 제대로 못 펌프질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심장은 하루에 약 십만 번 뜁니다. 이 심장이 관상동맥이 좁아지면서 충분한 산소와 영양분을 못 받게 되면 효율이 떨어져요. 그러면 온몸에 피가 제대로 안 돌고 그래서 피로감이 오는 겁니다. 제가 삼 년 전에 만난 환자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김영호라고 당시 육십칠 세 남성분이셨어요. 서울 외곽에서 작은 철물점을 운영하셨는데 어느 날 아들이 억지로 모시고 왔어요. 아버지가 요즘 너무 이상하다고. 예전에는 새벽 오 시에 일어나서 가게 준비하던 분이 이제는 구 시에도 못 일어나신다고. 가게에서도 계속 졸고. 김영호 환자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 그냥 늙은 거 아닙니까? 나이 먹으면 다 이렇죠. 제가 검사를 해봤더니 관상동맥 세 군데가 칠십 퍼센트 이상 막혀 있었습니다. 한 달만 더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그분 지금 스텐트 시술 받으시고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세요. 가끔 명절 때 가게에서 파는 과일 보내주시더라고요. 여러분, 특히 남성분들보다 여성분들이 이 피로 증상을 더 많이 겪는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하지만 남성분들도 절대 가볍게 보시면 안 됩니다. 평소와 다른 피로감, 쉬어도 회복이 안 되는 피로감이 이 주 이상 지속되면 반드시 병원에 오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신호로 넘어가겠습니다. 숨이 차는 겁니다. 의학 용어로는 호흡곤란이라고 하죠. 여러분, 계단 오를 때 숨이 차시죠? 이것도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물론 나이가 들면 심폐기능이 떨어지는 건 맞아요. 하지만 제가 주의 깊게 봐야 한다고 말씀드리는 호흡곤란은 조금 달라요. 가만히 앉아있는데 숨이 차요. 티비 보다가 갑자기 숨을 크게 쉬어야 할 것 같아요. 밤에 자다가 숨이 막혀서 깨요. 예전에는 아파트 삼 층까지 거뜬히 올라갔는데 이제는 일 층만 올라가도 헐떡거려요. 이런 증상들이요. 이게 왜 심장 문제일까요? 심장이 피를 제대로 펌프질 못하면 폐에 물이 찹니다. 의학 용어로 폐울혈이라고 해요. 폐에 물이 차면 당연히 숨쉬기가 힘들어지죠. 그래서 호흡곤란이 오는 겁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호흡곤란 증상은 심근경색이 오기 최대 일 년 전부터 나타날 수 있다고 해요. 일 년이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그 숨, 가쁨이 일 년 후에 올 수 있는 심근경색의 경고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 하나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숨이 차면 폐 문제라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호흡기 내과에 가시는 분들도 많아요. 물론 씨오피디나 천식 같은 폐 질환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폐 검사에서 큰 이상이 없는데도 계속 숨이 차다면 반드시 심장 검사를 받아보셔야 해요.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보는 케이스가 있어요. 환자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선생님, 저 씨오피디가 있어서 숨이 찬 건 줄 알았어요. 근데 씨오피디 약을 먹어도 안 나아지더라고요. 검사해보면 심장 문제인 경우가 꽤 있습니다. 씨오피디와 심장 질환은 같이 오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폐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심장 검사를 정기적으로 받으셔야 합니다. 네 번째 신호입니다. 이건 많은 분들이 가장 잘 알고 계시는 거예요. 바로 가슴 불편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많은 분들이 심근경색하면 영화에서 보던 것처럼 가슴을 움켜쥐고 쓰러지는 장면을 떠올리세요. 극심한 통증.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극적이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환자분들한테 여쭤보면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가슴이 답답해요. 뭔가 누르는 것 같아요. 조이는 느낌이에요. 체한 것 같기도 하고 통증이라기보다는 불편감에 가까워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냥 소화불량인 줄 알고 넘기십니다. 약국에서 소화제 사 드시고 가슴 불편감이 왜 오냐면 관상동맥이 좁아지면서 심장 근육의 산소 공급이 줄어들기 때문이에요.
이걸 의학 용어로 협심증이라고 합니다. 협심증은 심근경색의 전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협심증을 제때 치료하지 않으면 결국 심근경색으로 이어집니다. 통계에 따르면 심근경색을 겪은 환자의 약 절반이 사전에 가슴 불편감을 경험했다고 해요. 절반이요. 그러니까 가슴이 답답하다, 뭔가 조인다, 이런 느낌이 있으시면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가슴 불편감이 특히 언제 나타나는지 주의 깊게 보셔야 해요. 운동할 때 나타났다가 쉬면 사라지나요? 스트레스 받을 때 나타나나요? 아니면 가만히 있는데도 나타나나요? 이 정보가 진단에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병원 오실 때 이런 내용을 메모해서 가져오시면 좋아요. 이쯤에서 잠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요즘 사십 대, 오십 대 젊은 분들 중에서도 심근경색 환자가 많이 늘고 있어요. 제가 삼십 년 전에 의사 생활을 시작했을 때는 심근경색 환자라고 하면 대부분 육십 대 후반, 칠십 대 어르신들이셨거든요. 근데 요즘은 사십 대 환자분들도 종종 봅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스트레스, 운동 부족, 서구화된 식습관. 요즘 젊은 분들 배달 음식 많이 드시죠? 야식에 치킨, 피자, 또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서 일하시고, 이런 생활 습관이 혈관을 빨리 늙게 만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녀분들이나 손주들한테도 이 영상 내용 꼭 알려주세요. 심장 건강은 나이 들어서만 신경 쓸 게 아니에요. 젊을 때부터 관리해야 합니다. 자, 세 번째 신호로 넘어갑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놓치는 증상이에요. 바로 소화불량입니다. 여러분, 요즘 소화가 잘 안 되시나요? 밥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고 위가 쓰린 것 같고, 많은 분들이 당연히 위장 문제라고 생각하시죠. 약국 가서 소화제 사드시고 아니면 한의원 가서 침 맞으시고, 물론 진짜 위장 문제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소화불량이 심장 문제의 신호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특히 소화제를 먹어도 안 낫는 소화불량, 이건 주의하셔야 합니다. 왜 심장 문제가 소화불량으로 나타날까요? 관상동맥이 좁아지면 심장뿐 아니라 소화기관으로 가는 혈류도 줄어들어요. 그러면 위와 장이 제대로 기능을 못하거든요. 그래서 소화불량 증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저한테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계세요. 선생님, 저 위내시경도 받았고 대장 내시경도 받았는데 아무 이상 없대요. 근데 왜 이렇게 소화가 안 될까요? 이런 분들은 심장 검사를 권해드립니다. 실제로 검사해보면 관상동맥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이런 소화불량 증상이 가슴 답답함이나 피로감과 함께 나타난다면 더욱 심장 문제를 의심해봐야 합니다.
우리 몸은 연결되어 있거든요. 한 곳에 문제가 생기면 여러 곳에서 신호가 옵니다. 제가 실제로 경험한 케이스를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박정수라고 칠십이 세 남성분이셨어요. 퇴직한 공무원이셨는데 한 달 넘게 소화가 안 된다고 내과를 전전하셨대요. 위내시경, 복부, 초음파 다 받았는데 이상이 없다고 하니까 답답하셨던 거죠. 그러다가 우연히 건강검진에서 심전도 이상이 발견돼서 저한테 오신 거예요. 검사해보니까 관상동맥 한 곳이 팔십 퍼센트 막혀 있었습니다. 박정수 환자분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저 진작 심장검사를 받았어야 했는데 소화불량이 심장 때문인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지금은 스텐트 넣고 잘 지내고 계세요. 소화도 잘 되신다고 합니다. 두 번째 신호입니다. 수면 장애예요. 여러분, 요즘 잠을 잘 주무시나요? 잠들기가 어렵거나 자다가 자주 깨거나 새벽에 일찍 눈이 떠지거나 이런 증상들이 있으시죠? 많은 분들이 그냥 나이 들면 원래 잠이 없어진다고 생각하세요. 물론 맞는 말이에요. 나이가 들면 수면 패턴이 바뀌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갑자기 수면 문제가 심해졌다면 이건 주의해서 봐야 해요. 특히 심근경색이 오기 전에 수면 장애를 경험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연구에 따르면 불면증이 있는 사람은 심근경색 위험이 이십칠 퍼센트나 높다고 해요. 이십칠 퍼센트요. 그리고 수면 무호흡증이 있으면 심근경색 위험이 두 배로 높아집니다. 두 배요. 수면 무호흡증이 뭐냐면 자다가 숨이 멈췄다가 다시 쉬어지는 거예요. 코 고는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왜 수면과 심장이 연결될까요? 우리가 자는 동안 몸은 스스로를 치유하고 회복합니다. 심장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이 회복 과정이 방해받습니다. 심장의 부담이 가중되고 혈압도 올라가고 이게 반복되면 심장 건강이 나빠지는 거죠. 여러분, 혹시 자다가 숨이 막혀서 벌떡 일어나신 적 있으세요? 아니면 가족분이 코를 너무 심하게 곤다고 하시나요? 자고 일어났는데도 전혀 개운하지가 않으세요? 이런 증상들이 있으시면 수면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요즘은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수면 검사도 있어요. 수면 건강을 지키는 게 심장 건강을 지키는 거예요. 잠을 잘 자야 심장도 쉴 수 있습니다. 밤에 커피나 술은 피하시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스마트폰은 멀리 두시고 규칙적인 시간에 주무시려고 노력해보세요. 자, 이제 드디어 첫 번째 신호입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가장 많이 놓치는 증상이라고. 그게 바로 식은땀, 과도한 발한입니다. 여러분, 갑자기 식은땀이 나신 적 있으세요? 운동을 한 것도 아니고 날씨가 더운 것도 아닌데 갑자기 땀이 줄줄 흐르는 거예요.
특히 밤에 자다가 땀에 젖어서 깨는 분들 계시죠? 이 식은땀이 왜 나올까요? 심장의 혈류 공급이 줄어들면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가 반응합니다. 스트레스 상황으로 인식하는 거예요. 그래서 땀샘을 자극해서 땀이 나오는 겁니다. 몸이 체온을 조절하려고 하는 거죠. 심장이 제대로 일을 못하니까. 미국 심장학회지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심근경색 환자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사전에 비정상적인 발한을 경험했다고 해요. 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증상을 무시해요. 그냥 요즘 유난히 덥나 보다, 아니면 갱년기인가 보다 하고 넘기시는 거죠. 제가 기억나는 환자분이 한 분 계세요. 이름은 최동호, 당시 육십오 세였습니다. 이분이 저한테 오셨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 요즘 이상해요. 사우나도 안 갔는데 땀이 막 나요. 특히 밤에 자다가 땀에 흠뻑 젖어서 깨요. 아내가 시트 갈기 힘들다고 투덜거릴 정도예요. 검사해보니까 관상동맥에 문제가 있었어요. 다행히 일찍 발견해서 약물 치료와 생활 습관 개선으로 잘 관리하고 계십니다. 최동호 환자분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그냥 땀 나는 거 가지고 뭘 그러나 했는데 병원 와보길 정말 잘했어요. 여러분, 식은땀이 특히 이런 상황에서 나타나면 주의하셔야 해요. 휴식 중이거나 가벼운 활동 중에 갑자기 나타날 때, 가슴 불편감이나 호흡곤란과 함께 나타날 때, 그리고 불안감이나 어지럼과 함께 나타날 때, 이런 경우에는 지체하지 마시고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심근경색의 여섯 가지 사전 신호를 알아봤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식은땀과 과도한 발한. 둘째, 수면 장애. 셋째, 설명 안 되는 소화불량. 넷째, 가슴 불편감. 다섯째, 호흡곤란. 여섯째, 비정상적인 피로감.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시면, 특히 여러 개가 겹치면 꼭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 질문에 답해드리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언제 병원에 가야 하나요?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많은 분들이 증상이 있어도 병원까지 가야 하나? 고민하시거든요. 괜히 가서 아무것도 아니면 어쩌나 하고. 여러분, 아무것도 아니면 다행인 거예요. 그게 가장 좋은 결과잖아요. 근데 뭔가 있는 걸 모르고 넘기면 그게 진짜 문제입니다. 제가 삼십 년 동안 수많은 환자를 봤는데 괜히 왔다고 후회하시는 분은 한 명도 못 봤어요. 다들 일찍 와서 다행이라고 하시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병원에 오셔야 합니다. 가슴 불편감이 십오 분 이상 지속될 때, 호흡곤란이 심하고 나아지지 않을 때, 위에서 말씀드린 증상들이 두 가지 이상 동시에 나타날 때, 그리고 평소와 확연히 다른 증상이 나타났을 때, 여러분 몸은 여러분이 제일 잘 아시잖아요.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그 느낌을 믿으세요. 마지막으로 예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심근경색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 완벽하게 막을 수는 없어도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되냐고요? 첫째, 식습관을 바꾸세요. 짜게 드시지 마시고 기름진 음식 줄이시고 야채와 과일 많이 드세요. 우리 한국 음식이 맛있긴 한데 국물 음식이 많아서 나트륨 섭취가 높거든요. 국물은 조금만 드시고 건더기 위주로 드세요. 둘째, 운동하세요. 격렬한 운동 안 하셔도 돼요. 하루에 삼십 분만 걸으세요. 매일이 힘드시면 일주일에 다섯 번이라도 아파트 단지 한 바퀴 돌기, 가까운 공원 산책하기, 이것만 해도 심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담배 끊으세요. 흡연은 심근경색의 가장 큰 위험 요인 중 하나예요. 지금 담배 피우시는 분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끊으시면 심장 건강이 빠르게 회복됩니다. 넷째, 스트레스 관리하세요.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 다 아시죠? 심장 건강에도 마찬가지예요. 취미 생활을 가지시고 좋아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시고 가끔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서 쉬세요. 다섯째, 정기검진 받으세요. 일 년에 한 번은 꼭 건강검진 받으시고 심전도 검사, 혈액검사 챙기세요. 특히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있으신 분들은 더 자주 검사 받으셔야 합니다. 저도 환자분들한테 많이 듣습니다. 선생님, 약 말고 자연적인 방법은 없나요? 물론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들이 다 자연적인 방법이에요. 식습관, 운동, 금연, 스트레스 관리. 이게 다 약보다 중요합니다. 약은 보조수단이에요. 근본적인 치료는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한 말씀만 더 드릴게요. 여러분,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합니다. 아프고 나면 늦어요. 저도 삼십 년 넘게 환자분들을 보면서 느끼는 게 병은 치료하는 것보다 예방하는 게 훨씬 쉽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여섯 가지 신호 꼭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가족, 친구, 이웃들도 이 정보가 필요합니다. 혹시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증상 중에 해당되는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도 읽어보고 가능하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분들 댓글도 한번 보세요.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 이야기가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의 심장 건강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